자, 15번이야. 지수방정식 36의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1 플러스 2k는 제로가 서로 다른 두 개의 양의 실근을 갖도록 하는 정수 k의 개수를 물어보지. 자, 일단 식이 36의 x제곱 마이너스 6의 x 플러스 1제곱 플러스 2k는 제로가 마치 서로 다른 두 양의 실근을 가져야 한대. 맞지? 자, 근데 위에 옆에 있는 식이라고 하는 건 6x 단위로 처리가 가능하겠지. 36이 6의 제곱이잖아. 그러면 6x의 제곱 마이너스 6 곱하기 6x의 제곱 플러스 2k는 제로지. 맞지? 그럼 6x 단위로 처리가 가능하니까 6x제곱을 t로 치환하면 위에 있는 식이라고 하는 건 t제곱 마이너스 6t 플러스 2k는 제로를 쓸 수 있지. 자, 6x를 t로 치환했으니까 항상 뭐 t가 0보다 크다라고 적어주면 되지 않아? 아니야, 이거 체크해야 돼. 양의 실근이잖아. 양의 실근이기 때문에 우린 뭐 x라는 i가 0보다 커. X가 0보다 크기 때문에 6의 x제곱이라고 하는 게 6의 제로제곱보다 크거든. 그리고 6의 제로제곱은 얼마? 1이잖아. 그리고 6x제곱은 t니까 따라서 뭐 t라는 i가 여기서 잡았던 t라는 i가 0보다 큰 게 아니라 1보다 큰 거지. 그래서 1보다 큰 범위에서 이 방정식의 해를 가져야 돼. 따라서 원래 있던 식이라고 하는 게 서로 다른 두 개의 양의 실근을 갖는다라는 이 말이 t로 치환했을 때는 맞지? 서로 다른 두 개의 1보다 큰 실근을 갖는다라는 얘기로 뭐 바뀐다라는 거지. 됐어? 따라서 이 방정식의 해가 서로 다른 두 개의 1보다 큰 실근을 갖는 그런 k의 맞지? 정수 k의 개수를 찾는 거라고. 그럼 이거는 우리가 크게 보면 함수로 푸는 거랑 방정식 뭐 식으로 돌려서 푸는 거랑 두 가지 방법이 있지. 그래서 우리는 뭐 1보다 큰 것도 있지만 0보다 크다, 즉 양이냐 음이냐 라고 하는 것도 있기 때문에 크게 보면 FD축, 합디곱 두 가지 접근하는 방법이 가능하냐면 함수로 접근하면 그런 고민 없이 항상 해도 된다 했지. 그래서 일단 우리 처음으로 함수로 접근하는 걸 먼저 해두고 갈게. 자, 첫 번째 함수의 함수. 우리는 함수로 가자, 함수. 자, 우리는 뭐 함수를 돌린다라고 하는 건 2k를 이항을 해서 t제곱 마이너스 6t라고 하는 건 마이너스 2k로 두고 우리 뭐 이 방정식의 해가 서로 다른 두 개의, 맞지? 서로 다른 두 개의 1보다 큰 실근을 갖는다라고 하는 건 어떻게 는 y는 y 붙여가지고 맞지? 자, 우리는 y는 t제곱 마이너스 6t라는 그래프와 y는 마이너스 2k라고 하는 이 두 그래프에 대해서 두 그래프의 교점의 x, 이게 여기는 t니까 교점의 t 좌표가 위 방정식의 해가 될 거고, 맞지? 위 방정식의 해가 될 건데 그 방정식의 해가 뭐 서로 다른 두 개의 1보다 큰 실근이 된다라고 하는 건 교점의 t 좌표가 뭐라고? 서로 다른 두 개의 1보다 큰 실근이라고.
맞지? 그러면 우리는 애초에 이 그래프 자체 y는 t제곱 마이너스 6t라고 하는 걸 t가 1보다 큰 범위에서만 그리면, 맞지? 그 이후에 y는 마이너스 ky의 교점을 뭐 1보다 큰 쪽에서 만나도록 k의 값을 조정하면 되겠다라고 생각해버리면 돼. 됐어? 그럼 이렇게 조정하면 되겠지. 자, 그러면 일단 할 거는 우리는 뭐 이 그래프 먼저 그려볼 거야. 맞지? 자, 우리는 y는 t제곱 마이너스 6t라는 그래프를 그릴 건데 t를 묶어버리면, 맞지? t를 묶어버리면 t 마이너스 6이 되고, 그러면 는 제로 되는 게 0하고 6이잖아. 바로 나오지? 0하고 6 아래로 볼록. 맞지? 그럼 여기 0하고 여기 6하고. 자, 그럼 0하고 6이니까 가운데는 3이겠지? 가운데는 3이고 3을 넣어버리면 3, 3 곱하기 마이너스 3, 즉 얼마? 3, 마이너스 9가 되겠네. 꼭지점이 3, 마이너스 9지. 또는 뭐 그냥 완전 제곱식 해봐도 돼. 자, 그럼 이렇게 그래프 그렸는데 전범위에서 보는 게 아니야. 우리는 이 그래프를 t가 1보다 큰 범위에서 볼 거거든. 그럼 뭐 t는 1이라고 하는 세로선을 하나 그어야겠지. 여기가 1일 거라고. 자, 그럼 우리는 뭐 1보다 큰 오른쪽에서 이 범위에서만 그래프를 그리는 거라고. 됐나? 자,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이제 y는 마이너스 2k라고 하는 가로선을 그릴 거야. 이 가로선이랑 어디? 교점의 t의 좌표가 서로 다른 두 개의 1보다 큰 실근, 즉 노란색이랑 만나는 게 1보다 큰 실근이잖아. 자, 우리는 예를 들어서 이렇게 y는 마이너스 k를 그으면, 맞지? 오른쪽에서 노란색에서 하나 만나고 왼쪽에서 하나 만나지만 여기 있는 근이 1보다 작기 때문에 뭐 왼쪽에 있는 교점이라고 하는 건 실근이 안 된다고. 즉 노란색이랑 만나는 것만 1보다 큰 실근이 되지. 됐지? 그러려면 어디만 가능해? 여기 있는 i가 이 가로선이라고 하는 마이너스 2k라는 가로선이 어디? 여기 있으면 두 점에서 만나잖아. 맞지? 여기 있으면 두 점에서 만나지. 근데 언제까지 가능해? 내려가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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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제 딱 이렇게 접하는 순간, 그리고 올라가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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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 딱 여기 1의 함수값 사이에 있으면, 걸쳐 있으면 아마 여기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나겠지. 됐어? 즉 뭐냐면 범위 자체가 어디? 여기 딱 1에서의 함수값보다 아래 있고 마이너스 9에서의 3에서의 함수값, 즉 마이너스 9보다 위에 적당히 걸쳐 있으면 이렇게 뭐 두 점에서 만나지. 그리고 어디? 1보다 오른쪽에서 두 점에서 만난다라는 거지. 됐어? 따라서 우린 뭐 저기 있는 마이너스 2k라는 i가 1에서의 함수값 f 여기 뭐 여기를 f라고 할까? 얘를 f의 t라고 하면 f의 1보다 작아야 되고, 맞지? 그 다음 얼마? f의 3, f의 3보다 커야 된다라는 거지. 됐나? 그렇게 되지. 등호는 돼? 등호. 자, 마이너스 2k라는 i가 f의 1이 되고 마이너스 2k라고 하는 게 f의 3이 되어 버리면, 일단 첫 번째로 f1이라고 하는 게 마이너스 2k가 되어 버리면, 맞지? F1이라고 하는 게 마이너스 2k가 되어 버리면 여기서 여기하고 여기하고 두 점에서 만나는 거 아니야?
근데 잘 보면 우리는 t라고 하는 i가 1보다 큰 범위거든. T가 1보다 큰 범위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가 비어있어. 그래서 우리 뭐 여기 있는 분홍색 선이 이렇게 뭐 f의 1의 함수값을 갖는 이 가로선이 이렇게 되더라도, 맞지? 이 가로선이 이렇게 되더라도 왼쪽에 있는 이 지점에서는, 여기 있는 요 지점에서 실제로 교점이 없는 거야. 왜? 1보다 큰 지점이기 때문에 1의 함수값이 안 들어가거든. 그래서 이 점의 함수값이 빠지는 거지. 그래서 뭐 교점은 여기 오른쪽에 한 개 생기는 거야. 교점 오른쪽에서 한 개 생기지. 따라서 우리가 뭐 한 개 생기니까 뭐 마이너스 2k가 f1이 되면 안 돼. 자, 그 다음 마이너스 2k가 f의 3이 되면, 즉 꼭지점에서 이렇게 만나면은 한 점에서 만나지. 여기서도 두 개의 교점이 생겨야 되는데 한 점에서 만나니까 이 경우도 안 되겠지. 여기도 안 되네. 그래서 범위만 이렇게 처리가 되면 되겠네. 됐어? 따라서 마이너스 2k가 f의 3보다 크고 f의 1보다 작으면 돼. 맞지? 자, 그럼 f라고 하는 게 이거니까 f1이라고 하는 건 계산을 해보면 f1이라고 하는 건 1 마이너스 6이 될 거고, 맞지? 1 마이너스 6은 마이너스 5네. F의 얼마 3이라고 하는 건 계산하면 꼭지점 아까 찾지 마이너스 9. 여기는 얼마? 마이너스 9라고. 따라서 마이너스 2k라고 하는 게 얼마? 마이너스 5보다 f의 3, f의 3 맞지? f의 3이니까 마이너스 9지? f의 3이니까 마이너스 9보다 크고 얼마? 마이너스 5보다 작으면 될 거라고. 양쪽에다 마이너스 2를 나눠버리면 k라고 하는 게 2분의 5보다 크고 k가 얼마? 2분의 9보다 작지? 그래서 2.5보다 k가 크고 k가 얼마? 4.5보다 작으니까 이 안에 있는 정수 k라고 하는 게 뭐가 돼? 2.5보다 큰 k는 3하고 4가 되겠지. 따라 정수 k는 3하고 4라는 거지. 됐지? 그럼 정수 k 개수는 3하고 4 두 개지. 따라서 뭐 답은 2번이라고. 됐나? 자, 이제 두 번째 식으로도 접근 가능하긴 해. 근데 식으로 접근하는 거는 이게 1보다 크다 또는 0보다 크다라는 두 케이스에 따라서 FD축이 들어가느냐 합디곱이 들어가느냐 다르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함수라는 풀이를 처음으로 알아두라고 했었어. 됐어? 자, 일단 그래도 식으로 푸는 걸 한번 같이 한번 해볼게. 서로 다른 두 개의 1보다 큰 실근을 갖는데 여기는 얘가, 자, 그러면 1보다 크다. 근이 뭐 위치 판별이지. 근의 크기 판별. 근의 크기 판별. 크기 판별은 뭘로 이루어진다고? FD축으로 이루어진다고. 맞지? 됐어? 자, 우리는 이 FD축이라고 하는 건 실제로 함수로 돌려서 생각하는 거기는 해. 자, 무슨 말이냐면 일단 첫 번째로 판별식 D가 일단 뭐 서로 다른 두 개의 1보다 큰 실근을 가져야 되니까 판별식 D가 0보다 커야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을 가질 거고, 두 번째, 맞지? F에 대해서 F의 1이라는 함수값이 0보다 커야, 맞지? F의 1에서의 함수값이 0보다 커야 0보다 커야 이 그래프, 즉 2차 방정식의 해라고 하는 건, 이 방정식의 해라고 하는 건 y는 t의 제곱 마이너스 6t 플러스 2k와 y는 0 사이 교점의 x좌표거든. 교점의 t좌표지. 그러면 이 그래프에 대해서 우리 1보다 큰 쪽에서 만나려면 f의 1이 0보다 커야 오른쪽으로 내려가면서 또는 왼쪽으로 내려가면서 만날 어디 여유적 공간이 만들어지는 거야. 돼? 즉 뭐 f의 1이 0보다 커야 우린 뭐 이 붕 떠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고 공간을 만들어주지. 공간을 만들어주고 붕 떠 있는 공간에 의해서 우리는 뭐 오른쪽으로 내려갈 여지가 있지. 맞지? 그래서 오른쪽으로 내려가면서 우리가 뭐 알파하고 베타라는 1보다 큰 두 개의 실근을 갖는다라는 거야. 됐어? 근데 우리가 뭐 이렇게 f의 1, 2 0보다 크다, 판별식 d가 0보다 크다라는 두 개의 조건만으로는 우리가 오른쪽에서 1보다 큰 두 개의 실근을 갖는다는 얘기가 불가능해. 왜? 이 내려가는 게 왼쪽으로도 내려가는 게 가능하잖아. 그래서 방향 조절을 해야 돼. 이 왼쪽으로 내려가지 않게끔 오른쪽에서 1보다 큰 오른쪽에서 내려가야 1보다 오른쪽에서 알파 베타가 만날 거 아니야. 그래서 뭐를 해줘? 3. 축. 축이라고 하는 게 어디? 축은 2차 방정식에서 마이너스 2a분의 b라고 하는 이 축이 얼마? 오른쪽, 즉 1보다 오른쪽에 있어야 우리가 오른쪽으로 내려가면서 뭐 만난다라는 거지. 크게 보면. 됐지? 그래서 축이라고 하는 게 1보다 오른쪽에 있어야 한다고. 됐지? 그럼 얘를 그냥 있는 그대로 위에 있다 아까 여기는 이 식에다 한번 적용해 보는 거야. 됐지? 자, 위에 있는 식이라고 하는 건 기본적으로 t의 제곱 마이너스 6t 플러스 2k는 제로지. 맞지? 자, 그럼 첫 번째 우리는 방금 위에서 썼던 거 맞지? 방금 위에 썼던 것처럼 조금 분산시킬까? 얘에 대해서 요거 2번하고 여기 3번하고 맞지? 맞지? 이렇게 해보고 각각에 대해서 1, 2, 3번에 대해서 계산을 해보자. 그냥 이렇게 하자. 맞지? 이거에 대해서 첫 번째 판별식 D 맞지? 첫 번째 판별식 D는 짝수니까 B prime, 즉 4분의 D 쓰면 되지. 4분의 D라고 하는 건 B prime 3 맞지? B prime 3의 제곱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이 K가 얼마? 0보다 커야 두 개의 실근을 가질 거고 얘는 9 마이너스 K가 0보다 크지. 그래서 9가 2K보다 클 거고 양쪽을 2로 나눠버리면 K가 얼마? 2분의 9보다 작지. 맞지? 그 다음 2번이야. 자, F 판별식 D였고 그 다음 F지. F1이라는 값이 0보다 커야 우리가 뭐 내려가면서 만날 공간을 만들어주지. 맞지? 자, F라고 하는 건 요거라고 맞지? F1이라고 하는 건 얼마? 저기다 1 넣어버리면 1의 제곱 마이너스 6 플러스 2k가 0보다 커야 된다라는 거지. 맞지? 그럼 이거 계산하면 2k라고 하는 게 여기 얼마? 마이너스 5지? 이항하면 5보다 크네. 따라서 k는 얼마? 2분의 5보다 크다고. 맞지? 3번이야.
F하고 D 했으니까 축 방향 조절해야 되지. 축 마이너스 2a분의 b 얼마? 마이너스 6이지. 그럼 얘는 얼마? 3이네. 이미 1보다 크네. 그래서 이미 방향 조절이 이미 된 거지. 따라서 1번하고 2번만 만족하면 되니까 이를 통해서 k라는 값이 범위가 얼마? 2분의 5부터 2분의 9 사이라고. 앞에서 풀었던 거랑 똑같이. 됐지? 따라서 우린 뭐 그냥 있는 그대로 식대로 다루는 방법 FD축으로 문제를 풀 수 있고, 맞지? 그게 아니면 원래 항상 했던 그래프적 접근으로도 가능해. 근데 지금이야 뭐 1보다 크다라고 했지만 만약에 이게 0보다 크다라고 하면은 FD축이 아닌 합D곱 알파 플러스 베타 판별식 D 알파 곱하기 베타라는 얘로 접근해야 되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얘를 쓸지 FD축을 쓸지 합D곱을 쓸지는 상황에 따라 달라. 근의 부호 판별, 즉 양이냐 음이냐를 물어보면 합D곱으로 갈 거고 1보다 크냐 적당한 수보다 크냐 작냐는 FD축으로 간다고. 근데 뭐 함수로 돌려서 생각하는 거는 그 어떤 경우든 이 풀이로 일정하다 보니까 주로 함수로 푸는 걸 항상 얘기를 해주는 거야. 됐나? 됐지? 따라서 뭐 답은 뭐 2번이라고. 됐지? 됐지? 끝.